자, 2015학년도 9월 평가원 사회문화 13번 문제입니다. 사회보장제도에 대한 문제죠. 표는 우리나라의 사회보장제도 A, B의 일반적인 특징을 비교한 거래요. 가에서 라에 들어갈 적절한 질문이래요. 사회보장제도라고 얘기하면 딱 크게 범주가 세 개로 구분이 되죠. 금전적인 지원 체계 크게 두 가지, 사회보험과 공공부조가 있고요. 그 다음 비금전적인 지원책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범주를 다시 세부적으로 구분을 하자면 사회보험과 공공부조, 비금전적 지원의 사회복지 서비스 이렇게 세 가지의 내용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에서 라에 들어가 적절한 질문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A는 뭐냐면은요. 국민의 질병, 부상, 예방, 진단, 치료, 재활과 출산, 사망 및 건강 증진에 대해서 보험급여를 실시하는 제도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요거는 건강보험에 대한 걸 거고요. 요거 아마 사회보험에 대한 내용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소득 인정액이 일정 수준 이하인 가구의 최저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서요. 일정한 절차를 거쳐서 급여를 실시하는 제도래요. 이거는 당연히 공공부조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가는요. 두 개 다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 기억, 소득 재분배 효과가 있느냐? 당연히 사회보험도 공공부조도 모두 다 소득을 재분배하는 효과가 있죠. 물론요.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더 큰 쪽은요. 공공부조예요. 하지만 양쪽 다 얘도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따라서 보험료를 부담하기 때문에 돈 많이 가진 사람이 보험료를 더 내고요. 그 다음 위험이 발생한 사람들 모두가 다 같이 사회보험의 혜택을 받기 때문에요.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있고요. 공공부조는 이 공공부조의 재원 자체가 조세를 통해서 확충이 되기 때문에 이미 조세 자체에 누진세 있죠. 소득 재분배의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중에 누가 더 강해? 라고 물어보면은요. 공공부조가 더 강해요. 하지만 소득 재분배의 효과는 둘 다 갖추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기억 맞는 표현이고요. 니은이에요. 대상자의 강제가입은 사회보험에만 적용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요거 맞는 표현이고요. 대상자가 수혜 정도에 따라 비용을 부담하니에요. 수혜 정도는 혜택을 받는 정도죠. 일단 대상자가 비용을 부담하는 건 사회보험밖에 없는데 지금 이 사회보험에서 비용을 부담하는 원칙은 소득에 따라서, 다시 얘기해서 능력에 따라 비용을 부담하기 때문에 수혜 정도에 따라 비용을 부담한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귿, 현재 이거는 사회보험에도 해당하지 않고요. 공공부조에도 해당하지 않죠. 자, 리을이에요. 수혜 대상자를 선정하는 과정에서요. 소득이 고려가 되는가? 수혜, 돈을 줄 때요. 혜택을 줄 때 대상자를 선정하는 것 자체가 일단 공공부조고요. 이때 소득이 고려되는가? 공공부조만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요. 이거는 공공부조에는 예라고 대답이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13번 지금 정답이 되는 건 기역, 니은. 정답은 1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워낙 사회보장제도에 대한 거는 저희 공무원 시험에서도 많이 출제가 될 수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요. 기본적인 특징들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요 네 개의 선지 단순히 그냥 여러분들이 가나다라 어디에 해당하느냐 요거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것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무슨 제도에 대한 특징을 물어보고 있는 것인지 요걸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13번의 내용은 여기까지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